예, 신명기 13장 말씀입니다. 예, 신명기 13장 말씀은 참 읽기가 어렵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죽이라 그러거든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죽이라 그럽니다. 이것을 우리 시대에 그대로 적용해서 말씀을 나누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과학기술, 기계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도요, 그 과학이 우리 사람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지배하겠죠. 과학 만능주의 해서 과학이, 기술이, 문명이 사람을 지배하겠죠. 어떤 사람은. 하지만 사람을 진정으로 지배하는 분야는요, 종교입니다. 그 종교라고 하는 그 종자는 마루종자고 교는 가르칠 교입니다. 마루가 되는 가르침이라, 최고의 가르침이라 이겁니다. 이게 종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기독교는요, 종교입니다. 최고의 가르침을 주는, 최고의 가르침이 있는 기독교는 종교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종교를요, 또 이렇게 또 보는 경우도 있어요. 신을 만들어 놓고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바라는 소망으로 신을 만들어 놓고 그 신에게 굴복하고 절하고 하는, 이것을 또 종교로 이렇게 정의 내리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기독교를 그렇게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를 아주 아주 비판을 많이 하죠. 그런 사람들은. 최고의 가르침을 준다는 측면에서 기독교는 종교인데요. 그런 측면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오늘 본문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가르침을 주는 하나님 말씀으로서 그 말씀대로 따라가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겠다. 그런 사람들은 오늘 본문대로 하면은 죽이라 그럽니다.
어쨌든 최고의 가르침을 주는 이 하나님 말씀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줍니다. 1절부터 3절을 한번 읽어보죠. 1절부터 3절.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어떤 선지자가 일어나서, 어떤 대단한 자가 일어나서요, 이적과 기사를 행합니다. 그가 말한 대로 이루어져요. 예를 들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할 정도로 이적과 기사를 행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사람을, 이런 영성가를 따라가야 할까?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할 정도의 이적을 병든 자도 고치고 귀신도 내어쫓고 아무튼 대단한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를 따라가야 할까? 우리는 이적과 기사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가 십자가의 예수를 믿는가 하는 겁니다. 그에게 십자가가 있는가 그것을 보고 그러하다면은 그를 따르면 되겠죠. 그런데 십자가는 없고 단순한 이적과 기사만 행한다 하면은, 십자가를 부인하고 예수를 부인한다 하면은 우리는 그 사람을 따를 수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그와 같이 한다면 악을 제하라 그래요. 5절 말씀도 읽어보죠. 5절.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어떻게 악을 제하라 그럽니다. 악을 제하라 그럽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요, 엄청난 말씀을 하셔요. 형제나 자매나 친구나 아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은 그 친구를, 그 형제를 죽이라는 겁니다.
6절부터 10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그 내용이죠. 6절부터 10절. 네 어머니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럽니다. 가까운 친구가, 아내가 하나님 섬기는 것을 벗어나서 다른 신을 섬기자 할 때 죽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느 한 성읍 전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은 그 성읍 전체를 멸해버리라 그럽니다. 그것이 13절부터 15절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가 13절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라 그럽니다. 예. 예. <laughs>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시대로 적용해서 보기에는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런 힘도 없죠. 악이 무엇일까? 악을 제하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악을 제하라. 도둑질하는 것이 악이죠. 거짓말하는 것이 악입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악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악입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에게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는 것이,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악입니다. 그죠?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악이에요. 최고의 가르침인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엉뚱한 가르침을 주는 것이 악입니다.
이에 대해서 주님은요, 악을 제거하라 그래요. 우리에게 이런 힘이 없죠, 사실은. 예수 믿지 않는다고 우리가 누굴 죽여야 되겠습니까? 죽일 수가 있나요? 힘도 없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로서는요, 예수 믿지 않는다고 그 사람을 악을 제한다 해서 그를 죽이고 이렇게 십자군 전쟁을 하면 안 됩니다. 이미 역사에서 한번 그런 일을 했어요. 기독교가. 예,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우리는요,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면 안 됩니다. 우리는요, 최고의 가르침을 줘야 합니다. 아멘. 예. 물론 따르지 않는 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최고의 가르침을 줘야 되는데, 예, 듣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 없죠, 뭐. 하지만 우리는 듣지 않는다고 해서, 예, 오늘 본문대로 하면 죽여야 합니다. 근데 이 13장은요, 신성국가, 예, 하나님을 섬기는 국가가 된 다음에 이루어진 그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렇지는 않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최고의 가르침을 줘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최고의 가르침을 줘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기독교는 종교입니다. 네. 최고의 가르침이 뭘까? 사랑하는 거죠. 네. 사랑 이외에 다른 어떤 가르침도 따를 수가 없죠. 어쨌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럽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도 제거해야 합니다. 그죠? 예수 믿는 우리가, 예수 믿는 목사인 내가 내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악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제거해야 합니다. 적어도 내 안에 있는 것은 제거해야 되겠죠. 내가 다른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 <laughs> 그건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나한테 적용해야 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주님을 따르지 않는 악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을 제거하라. 악을 제거하라. 악을 제하라. 그럽니다. 하나님 말씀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따를 때 우리는 세상 어떤 것들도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아무리 세상이 노도와 같이 몰아붙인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면, 내가 그 말씀대로 살면은 사탄 마귀 악령은요, 어떤 틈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귀신 들린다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죠. 귀신을 받아들인 겁니다. 예, 귀신을 따라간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잡혀버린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서 주님 말씀대로 따라갈 때 세상 어떤 것들도 우리를 넘볼 수가 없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어쨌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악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제거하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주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 헛된 우상을 따른다면 이 부분들을 다 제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